사실은 고름이라는 것은 고통이 수반돼도 빨리 째야 새살이 돋아나고 상처가 아뭅니다.
네. 음. 예.
근데 그거 째는 게 무서워서 고름을 계속 놔두면 종양이 되어가지고 나중에는 손 쓸 수도 없고 아예 그 부위를 절단해야 되는 일들도 일어나거든요. 민주당은 차라리 이재명이 위증교사 1심까지도 유죄 맞아서 그냥 이참에 이재명이라는 고름을 째버리는 게 나았어요.
음.
좀 더 나은 간판을 올릴 만한 시간적 여유가 있는데 이거는 위증교사 1심 판결로 고름에 이제 이거 메스 갖다 대다가 아 잠깐 잠깐 일단 놔둬보자.
음.
근데 6개월 뒤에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이제 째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땐 째기 더 힘들어요. 그때 째려면 더 많은 부위를 도려내야 돼요.
공직선거법 1심 유죄, 위증교사 1심 무죄라고 하는 두 조건을 놓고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돼요. 근데 우리는 빨리 정리하자. 그 사이에 이런 방식으로 좀 정치 그림을 그려나가면 된다.
그럼요. 짤 건 빨리 째야 돼요.
예, 우리 쪽 고름 얘기 좀 해봅시다.
쳐다보는 것도 싫어가지고 이제 징글징글해서 정말.
<laughs>